제오십육 주년을 기념하고 사일구 혁명 국가조찬기도회 제삼십사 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아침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사일구 혁명 정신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 오늘이 있도록 그 근간이 되고 또 우리의 후예와 후손들에게 얼마나 자랑스럽고 감사한 유산인가를 우리에게 감동으로 그 맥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사일구 혁명 삼 단체 우리 문승주 회장님을 비롯한 대표 되신 여러분, 그리고 사일구 혁명에 몸소 떨쳐나셔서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또 지체가 부자유하시고 그 아픔과 상처를 지금도 안고 계시는 여러분의 그 조국을 위한 헌신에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이 뜻깊은 예배에 소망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지철 목사님께서 우리의 느슨한 심령을 새롭게 일깨워 주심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대신해서 우리 청와대 김상률 교육문화수석께서 참석해 주시고 또 교육문화 문화관광부의 종무실장님을 비롯한 여러분이 함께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십 대 총선이 잘 끝나고 우리 이주영 의원님과 이혜훈 의원님께서 당선되셔서 함께 참석해 주신 것을 우리 참석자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사일구 혁명을 유엔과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하고 어, 이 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대통령을 역임하신 분 중에 유일하게 사일구 혁명과 깊은 인연을 가지시고 또 이 땅의 민주화와 인권과 정의 평화를 위해서 헌신하셨던 우리 김영삼 대통령님께서 지금 하나님 품에 안겨 계시면서 이 모습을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사일구 혁명을 유네스코에 등재하지 못한 이런 상황에서 타계하신 것을 우리는 애석하게 생각하면서 그 장남 되신 우리 김현철 교수께서 이 자리에 참석해서 아버님을 대신해서 사일구 혁명 봉사 대상을 수상하시게 된 데 대해서 뜻깊은 의미를 부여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서울시정을 맡으셔서 헌신적으로 수고하시는 우리 박원순 시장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원로 우리 단국대학을 창설하시고 총장과 또 이사장을 맡으시면서 구십이 다 되신 원로이시면서도 바이올린, 바이올린으로 연주를 친히 하시고 또 테너를 맡으셔서 오늘 이 뜻깊은 예배를 아주 감동적으로 열어주신 우리 장충식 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성황리에 이 귀한 예배가 진행되도록 우리 사일구 선교회 박해용 회장님과 수고하신 여러분 모두 헌신적 노고에 대해서 대회장으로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아침에 기도회를 통해서 사일구 혁명 정신을 오늘에 이어가는, 아니 세계화하는 이런 일에 우리가 함께 떨쳐 나서자고 여러분에게 호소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사일구 혁명 유엔 유네스코 등재한 자료들이 교수단에 의해서 작업이 마쳐져서 문화재청에 신청을 했습니다마는 대단히 안타깝고 유감스럽게도 사일구 혁명은 이미 교과서와 헌법 전문에도 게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찌된 영문인지 사일구 혁명은 문화재청으로부터 사실 국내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유네스코에 등재하는 일이 지금 좌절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유네스코는 이런 일에 대비해서 정부 채널과 엔지오, 비정부 기구 채널로, 투 채널로 받는 그런 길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고, 지금 오는 오월 말에 이 일을 추진하는 우리 종교를 초월하고 여야를 뛰어넘고 보수 진보를 초월한 우리 국가 원로들과 우리 추진하는 우리들이 이 완성된 작업된 내용을 가지고 유네스코를 방문해서 이것을 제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 많은 기도와 또 성원을 해주셔서 자랑스러운 우리 역사 속에 일제 삼십육 년의 억압통치를 극복하기 위해서 떨쳐나셨던 삼일운동과 반독재 투쟁에 나섰던 사일구 혁명, 그리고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이 삼 대 민족민주 평화운동 중에서 이제 오일팔에 이어서 사일구가 등재됨으로써 우리 후손들에게 자랑스럽고 떳떳한, 그래서 서양사를 공부할 때 프랑스 혁명사를 우리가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았는데, 이제는 이 프랑스 혁명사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사일구 혁명이 등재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대회사에 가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